웰빙 스토리 이침요법 쉽게 배우기. 이침 자극의 종류와 자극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공부했던 이혈을 임상에서 사용할 때 어떤 혈을 취할 것인지 결정이 됐다면 그 혈에 어떠한 자극을 얼마만큼 오랜 시간 할 것인지 그러한 것을 선택하는 그 방법을 시간인데요. 가장 첫 번째로는 귀에 침 바늘을 꼽아두는 자침법. 이 방법은 말 그대로 각종 침, 보통 아주 가는 것은 약 0.17mm, 그 정도 되는, 쉽게 얘기해서 수지침에 해당하는 그런 침을 귀에다가 이 자침을 해주는데, 이 수지 사신 이 자극량으로 볼 때 조금 가는 편이기 때문에 자극이 좀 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침을 선택하실 때는 약 한 15mm 정도 되는 그런 길이에 굵기는 한 0.25에서 0.30mm 정도 되는 쉽게 얘기해서 오픈침 15mm 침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. 이런 침을 직접 꼽아서 10분에서 길게는 30분, 1시간까지도 이 유침을 시켜놓는 방법인데요. 이 자침법의 장점은 뭐냐면 귀 피부를 뚫고 자침을 할 때 자극이 생각보다 좀 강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, 그 다음에 침을 꼽아놓고 침병을 잡고 돌려주는 염침법, 그런 방법과 스프링을 핸들을 이렇게 긁어주는 그런 수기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. 그에 비해서 단점은 10분에서 1시간 정도 침을 꼽아놓은 그런 자극 시간이 다른 방법에 비해서 길지 못하다는 거. 그 다음에 침을 했을 때 자극은 강하지만 유침시키는 시간 내에 자극이 지속되지 않고 조금 감소한다는 점이 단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방법으로는 전침법이라고 있는데요. 그 시켰던 그 침체에 전선을 연결해서 각종 저주파 기기라든지 이 전침 기구에 발생하는 주파수, 굉장히 세게도 할 수 있고, 이 전침은 자침법에 비해서 피부 저항을 뚫고 침이 들어가서 그 침에 대한 효과만 발생할 수 있지만, 전침법은 다양한 주파수를 선택해서 자극을 지속적으로 강약을 조절해서 줄 수 있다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데, 지금 현재 임상에서도 전침을 의료기관에서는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치과 쪽에서도 이빨을 뺄 때 통증 없이 뺀다든지 우리 몸에 마취를 한다든지 그러한 증상을 할 때 전침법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알아볼 방법은 매침법인데요. 이 매침법이란 매자가 묻을 매자입니다. 그래서 여기 가느다란 테이프 위에 침이 하나 이렇게 솟아있죠. 이것을 다른 말로 피내침, 매침 생겼다 그래서 하는데, 이 침을 귀에다가 꼽아서 이틀 아니면 3일 정도 매침을 시켜놓는 그러한 자극 방법입니다. 자극 방법 또한 피부 저항을 뚫고 침바늘이 들어갈 때 자극은 좋은데 이틀 이상 놔뒀을 때는 그 자극이 약해진다는 거. 그 다음 이 이열 귀의 피부를 소독을 잘 안 했다든지 이 소독 상태가 안 좋았을 때 감염의 우려가 있다는 그러한 단점이 있습니다. 다음 방법으로는 자기요법이 있습니다. 자기요법. 여기 보이는 검정색 이 물체가 약 지름이 2, 3mm 정도 되는 자석인데요. 이 자석을 이열에다가 부착시켜 놓는 방법입니다. 이 자석침은 시술할 때 환자로부터 느끼는 통증이 전혀 없으며 과 S극이 있습니다. 자석에는 시판대에서 나오는 자석은 N극 피부에 닿도록 그렇게 배치가 돼 있어요. 그래서 N극과 S극을 때는 이 자석을 뒤집어서 붙인다든지 해서 보사법을 사용할 수도 있는 그러한 방법입니다. 부착된 모습은 이렇게 표시되고요. 네, 애구요법인데요. 여기서 애구라 그래서 이 애자는 쑥 애자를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쑥을 비벼가지고 특정 혈 위에 놓고 불을 붙여서 뜨는 형식으로 혈 위에 뜸을 뜨는 방법인데, 요즘은 이렇게 비벼서 하는 거 말고 실뜸과 같이 실 위에 쑥을 입혀서 이게 가늘게 해놓은 그런 쑥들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쑥을 이용해서 이열에다가 뜸을 뜰 수 있는 그러한 요법인데, 장점은 그 쑥뜸을 떠서 그 혈을 보호해주는 그런 장점은 아주 좋은데 매우 뜨겁습니다. 그래서 환자로부터 고통이 굉장히 심하고요. 애구요법을 시술하고 나서 귀에 흔적이, 귀에 이게 흉이 많이 남습니다. 요즘은 그렇게 많이 선호하는 방법은, 그 다음 살펴 방법은 점자출혈법인데요. 점자출혈, 말씀 글자 그대로 한 점을 사혈침으로 시술하여서 한 방울의 피를 빼주는 방법입니다. 지금 이 그림은 이첨이라는 혈인데요. 이 귀를 반 접었을 때 맨 위에 있는 첨단에 있는 부분, 이게 응대 출혈해주는 혈자리 이첨이라는 혈인데, 여기에 그 점자 출혈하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특정 장기에 급성 질환이 있을 때, 뭐 위심하다든지 그럴 때는 뭐 위 자리에 한 방울의 피를 빼줄 수도 있고요. 내장기 급한 그런 상황일 때 점자 출혈을 사용하기도 합니다. 그 다음 알아볼 요법은 약돌요법. 약돌요법을 요즘 세간에서는 상당히 많이 쓰고 있고, 저도 이 약돌요법 활석이라는 그 세라믹 구슬 발명 특허를 약 한 20년 전에 출원 등록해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이 약돌요법이 환자에게 부담을 주지도 않고 꾸준히 이 원적외선이 발생해서 효과가 상당히 좋은 것으로 판단돼서 이 약돌요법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담석증 같은 이런 약돌들을 많이 사용해서 효과를 보고 있고, 점점 더 그 적용 범위가 넓어지고 있고 효과도 많이 입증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자극요법 이거 외에도 뭐 귀에 약침을 놓는다든지 약침요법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무통으로 그 이쑤시개의 끝을 갈아서 묵뚝하게 만든 다음에 그 해당 혈자리를 계속 누르는 무통 자극을 해주어 치료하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. 여러 가지 그 자극의 그 종류가 있는데, 그 제일 중요한 것은 그 환자의 병의 깊이, 그다음에 자극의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한 다음 적당한 이열 자극의 종류를 선택을 해서 알맞은 강도로 시술을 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극하는 방법도 많고 강약을 잘 조절해서 이것은 어디까지나 처음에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 번 경험을 거치고 병에 대해서 알고 또 병을 해석을 할 수 있는 변증이라는 그런 단계를 거쳐서 자극의 종류를 선택하고 강약을 선택하면 훌륭한 치료가 될 수 있다고. 네, 오늘은 이침요법의 자극의 종류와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